안녕하세요.
저는 중앙대 경영학과 2학번 안호인
이유리입니다.
저희는 오늘 중앙대 경영학부 위키백과를 살펴보면서 경영학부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과제가 진짜 없어서 펑펑 논다?
저 너무 억울한데요. 일단 오히려 팀플이 많아서 시간과 노력을 많이 요하는 과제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시험도 거의 다 보기 때문에 과제 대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시험 플러스 과제도 준비해야 된다는 점. 그래서 전 참 힘들었습니다.
경영대학이 사용하는 건물은 보통 웅장한 편이다?
중앙대 기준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요.
우리 경영학부와 경영경제대학 학생들이 쓰는 310관이 중앙대학교에서 가장 새 건물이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무려 지하 6층에서 12층까지 엄청 깊고 높은 건물입니다.
경영학과 학생들은 다 인싸인가요?
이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인데요. 일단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과다 보니까 성격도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 같아요. 대학생활을 활발하게 많이 많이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학기 초에 친해질 수 있는 자리들이 생기니까 그런 자리에 꼭 열심히 나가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저희가 경영학부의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파헤쳐봤는데요.
과연 무엇이 오해고 무엇이 진실인지 궁금하다면
중앙대학교 경영학부 망간부!